제가 오늘 경기할 때 사실 이 대 영으로 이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오긴 했거든요. 근데 막상 또 아이템전 지니까 어 이거 에이스 결정전으로 가서 내 손으로 이긴다면 그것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었지만 그래도 에이스 결정전 안 갔으면 했는데 어, 아이템전을 좀 내준 게 아쉽긴 해요. 그래도 결승전에 올라갈 수 있어서 너무 기쁜 것 같아요. 이번 시즌 통틀어서 사실 지금 오늘이 제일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좀 팔 강 풀리그 하는 동안에 전부 다 전승을 하는 바람에 좀 간절한 느낌보다는 당연한 느낌이 조금 더 들어가지고 부담이 많이 됐는데 한번 플레이오프 결승전, 아니, 결승 진출전에서 한번 지고 나니까 이게 또 작년처럼 결승전에 못 갈까 봐 그런 불안감이 좀 컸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겨낸 것 같아서 지금 너무 감격스럽고 오늘이 좀 기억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음.
우승을 하지 못한다 한들. 이렇게 세월이 많이 흘렀는데도 불구하고 원택이 형이 너무 디펜스를 잘해주시더라고요.
음.
그게 제일 큰 몫이었던 것 같고 그것 때문에 좀 저희가 다 같이 예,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 한 명의 선수가 얼마나 무서웠던지를 보여준 것 같아요. 저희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거든요.
네.
이때까지 결, 아, 결승 진출전에서 진 다음에 플레이오프를 준비하는데 원래는 사실 다른 방, 전략으로 준비를 했었거든요.
네.
어제까지. 근데 어제까지 딱 준비를 다 마쳤는데 그게 사실 좀 대회장 가면 잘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승태 형이 제안을 했어요.
네.
그냥 원래 조합으로 돌아가자. 그래서 돌아왔더니 좀 저희 원래 하던 대로 했는데 아무튼 어떻게 이겼으면은 좀 이게 다행이었다고 할 수 있지만 어, 아무튼 하루 전에 전략을 바꿨었어요. 저도 그 기사를 <laughs> 봤었거든요.
네. 네.
그, 그 뒤로는 좀 아이템전 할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는 영상을 많이 돌려보라고 했었던 승태 형의 말이 기억이 나가지고 제가 연습했던 거 방송실, 아니 제 컴퓨터 앞에 앉아가지고 계속 돌려보고 좀 연구를 하긴 많이 했었어요.
음.
자신감이 좀 떨어졌던 것 같아요.
어.
자신감이라고 하기보다 좀 뭐랄까, 음, 네, 자신감이 떨어졌던 것 같은 게 아무래도 저희가 계속 다 이겼었었고 그게 좀 당연한 느낌이 돼서 저희가 원래 하던 대로 하지를 않았던 것 같아서 제 기량을 발휘를 못했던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사실 자신감이 다시 돌아오니까 음, 별로 경계되는 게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에이스 결정전 하기 전에 우리 막내인 현수가 저한테 많은 말을 해주더라고요. 원래는 이것도 비, 비밀이었는데 현수가 에이스 결정전을 나갈 확률도 되게 높았고 저희가 반반이었거든요.
네. 네.
근데 경기장 오면 사실 막상 이 중요한 경기에서 현수가 자신감 있다고 하면 제가 내보낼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말 없는 거 보니까 그런 그냥 부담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내가 짊어지고 가야겠다 싶어서 제가 한다고 했는데 이제 현수가 연습할 때 했던 것들 그런 연습을 많이 했어요, 현수랑.
음. 네.
그때 했던 전략 같은 거, 그런 하는 방법 같은 거 다시 되새김질 해주고 저한테 좀 되게 도움을 많이 줬었던 것 같아요. 부담 가지지 말고 하면서 좀 멘탈 케어를 오히려 받은 느낌이었어요.
아.
그래서 현수 덕분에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일단 팬 여러분들 어제 오늘 플레이오프 하기 전에 이제 다 같이 기도하고 그랬는데 결승전까지 올라왔으니까 마지막 경기니까 그냥 편하게 재밌는 경기, 치열한 경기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 저희는 최선을 다해서 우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